네, 유리함수의 최댓값, 최소값을 지금부터 함께 생각 좀 해보죠. 자, 첫 번째 무엇을 좀 설명드리고 싶냐면 반드시 함수의 최댓값, 최소값은 일단 뭐냐면은 무조건 y값이야. X값이 아니고 y값을 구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래프를 그려서 눈으로 찾는다. 세 번째, 그냥 단순한 연산 문제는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렵지 않다. 사실은 뭐 쉽다. 이 정도만 좀 해보죠. 자, 무슨 뜻이냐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요. 이렇게 있대요. 이렇게 하지 말자. 다시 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바꿔볼게요. 그래프가요, 샤, 이런 그래프예요. 그럴 때 이만큼이 x축이고요. 이 그래프를 y는 fx라 불러보죠. 근데 문제에서 이런 게 가끔 주어져요. 뭐냐면은 쩡쩡쩡쩡쩡쩡쩡쩡 여기가 4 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쩡 얘가 10. 이거를 보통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X는 아이고 보통 이 핑크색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4부터 x는 뭐 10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죠. 자, 보통 수학을 잘 못하는 아이들은 제일 작은 거 넣어야지. 따라서 최소값은 f의 4. 큰 건 얘 넣어야지. 최대값은 f의 10. 이렇게 푼단 말이야. 절대 아니죠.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자, 그래프가 요 노란색이네. 요 노란색에서 가장 높은 점이 어딜까? 바로 요 점이네. 바로 요 점이네. 요 점이네. 요 점이네. 이걸 찾는 거예요. 반드시 눈으로. 가장 낮은 데는 어딜까? 여기네. 여기네. 이렇게 찾아줘야 돼. 따라서 만약에 까지 이해가 되죠? 만약에 이 점에서의 x값이 만약에 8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점 좌표가 만약 8,9 해보자고. 이 점이 4죠? 4,2 해보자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아이고 너 왜 흰색이니? 4,2 해보자고요. 그럼 무조건 무조건 얘가 최대값인 거고요. 바로 얘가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자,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푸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제목이 유리함수의 그래프인 거니까 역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다시 유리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이 문제인 거니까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어디가 가장 높은지 가장 낮은지를 따지면 되겠네. 할 수 있겠죠?
자, 실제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래프가 얘인가 봐요. 얘인데 하지만 절대 유리함수지만 절대 세상 누구 한 명도 이렇게 해석은 안 했지. 다 쪼갠다고 했죠. 쪼갤 수 있는 방법은 분자의 계수 이거 보고요. 그 다음 분모 그냥 냅다 넣기에다가 이걸 풀면은 플러스 하니까 빼기 5가 되겠네. 따라서 x 플러스 2에다가 마이너스 5 플러스 2까지는 이제 모두 연습이 되어 있죠. 자, 이걸 우리 어떻게 해석하냐면 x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얘가 음수니까 뭐 이런 모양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 됐죠? 자, 그래프 그려봅시다. 그래프 어떻게 그리니? 그래프, 샤, 샤. 봤지? 자, 해볼게요. 자, x가 마이너스 2인 거예요. 자, 점근선 노란색 표현할게요. 점근선 x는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2, 이렇게 마이너스 2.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고요. y 값은요, 지금부터 플러스 2예요. 이렇게 샤. 그럼 여기가 바로 플러스 2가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두 점근선의 교점, 이게 핵심이라 말씀드렸죠. 자, 핑크색 그릴게요. 핑크색. 이유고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그 다음 y절편이 마이너스네. 이렇게 그릴 수가 있겠네. 됐죠? 요즘 가깝나? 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겠네요. 자, 됐어요. 그럴 때 우린 지금부터 얘를 해석하면 되겠네. 자, 이거 해석해보자. 얘를 만족한대. 따라서 얘를 해석할게요. X 빼기 2, x 플러스 1, 0. 따라서 마 1, x 2가 되겠네. 마이너스 1. 요 점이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거니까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 2, 뭐 이쯤 되겠네요. 따라서 결국에는 이 라인 상에서만 보는 거야. 요만큼 상에서만, 이 상에서만 보는 거야. 그러면 이 점을 짱짱짱짱짱, 요 점, 요 점, 짱짱짱짱, 짱짱짱짱짱, 짱짱짱짱짱, 요 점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결국 살아있는 그래프는 얘만 사는 거죠. 이 핑크색. 자, 이만큼만 살았어요. 이만큼만 살았다. 이것만 살았기 때문에 얘가 아닌 것은 얘는 아닌 거고요. 얘도 아닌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더 연결된다면 역시 이쪽 밑에 부분도 아닌 거고요.
됐어요? 요 핑크색만 살아있는 거야. 그럼 핑크색에서 가장 높은 곳이 얘구나. 얘가 최대값. 가장 낮은 곳이 얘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최대값은 함수에다 2 넣는 거, 그리고 최소값은 함수에다가 마일 넣는 것을 각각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4분의 3 됐고요. 얘는요 1분의 마이너스 3 해서요 마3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